매일매일 건강한 습관 하루비타민입니다. 단일 질환으로 우리나라에서 사망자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병이 바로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뇌졸중은 골든타임 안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면 생존하더라도 반신마비나 손발의 마비, 의식장애, 언어장애 등의 심각한 후유장애를 겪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따라서 무엇보다 골든타임인 4시간 30분 이내 대처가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약을 써도 시술을 해도 별 효과가 없고 뇌 손상이 커져 심각한 장애가 남거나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른 모든 질병과 마찬가지로 뇌졸중 역시 예방이 가장 중요한 질병으로 전조 증상을 놓치지 않는다면 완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뇌졸중의 전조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방법에는 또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뇌졸중의 전조 증상 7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갑자기 물건을 잘 잃어버린다거나 새로운 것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고령자의 경우 노화에서 오는 치매 등의 노화 현상으로 건망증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급격한 기억장애가 생기는 경우 뇌졸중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일어서거나 걸을 수 없을 때, 현기증이 심하고 일어서거나 걸을 수 없는 경우 뇌 관련 문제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현기증은 뇌 이외의 원인에서 오는 경우도 있지만 손발에 약간이라도 저림을 동반할 경우라면 뇌 관련 질환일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갑작스러운 메스꺼움과 두통. 갑작스럽게 머리에 심한 통증이 있거나 메스꺼움, 구토 증세가 있는 경우 지주막하 출혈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경험한 적이 없는 심한 두통 증상이 있다면 즉시 구급차를 불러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마비에 의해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얼굴이나 신체 좌우 어느 한쪽에 손발에 마비가 있다거나 한쪽 팔다리에 무력감이 있다면 뇌졸중을 의심해 보세요. 평소대로 생활하다가 무의식적으로 물건을 떨어뜨린다거나 걷다가 쉽게 넘어지는 경우도 뇌 관련 문제를 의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눈이 잘 보이지 않을 때, 물체가 이중으로 보이거나 한쪽 눈의 시력이 급격히 나빠지는 경우 역시 뇌졸중 전조 증상에 해당됩니다. 한쪽 눈으로 봤을 때 시야가 좁아졌다거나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 경우 뇌 관련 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귀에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경우인데요. 이명 증상의 경우 이어폰 등의 장시간 사용, 자연적인 노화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갑자기 귀에서 두근두근 거리는 심장구동 소리 등의 소리가 들릴 경우 혈관성 이명일 수 있습니다. 혈관성 이명은 뇌졸중의 징후이므로 신속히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는 말이 어눌해짐. 대화를 할 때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거나 대답을 분명하게 할 수 없고 말투가 어눌해질 경우 뇌의 장애를 의심해야 합니다. 이 경우 뇌의 결함으로 인해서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실어증과 입의 근육이 마비되어 말을 잘 할 수 없게 되는 장애도 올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뇌졸중의 전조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뇌졸중을 예방하는 10가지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음식은 싱겁고 담백하게, 싱겁게 먹는 습관이 뇌졸중을 예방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루 평균 15에서 20g의 소금을 섭취하는데 이는 서양 사람들의 두세 배에 해당되는 양이라고 합니다. 소금의 과다 섭취는 혈압을 상승시키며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 삼투압 작용에 의해 물을 더 끌어들이면서 혈액량이 증가하게 되고 혈관이 받는 압력도 커지게 됩니다. 또한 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은 혈관 내 찌꺼기로 남아 동맥경화나 고혈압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흔히 몸에 좋다고 알려진 보신탕이나 오리고기 등 고단백 음식은 뇌졸중에 걸릴 확률을 3배에서 4배 이상 올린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 육류를 피하고 과일이나 채소, 생선을 많이 섭취하면 뇌졸중 발생을 무려 3분의 2가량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술은 최대 2잔까지만. 소량의 음주는 뇌졸중을 예방해준다는 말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종과 상관없이 매일 7잔 이상의 술을 마시면 뇌졸중 위험이 3배 이상 높아지게 됩니다. 과도하거나 만성적 음주는 부정맥과 심근수축 이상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킬 뿐 아니라 뇌동맥 혈관에 손상을 주기 때문에 혈관이 딱딱해지는 뇌동맥 경화증을 유발하며 그 결과 뇌출혈이나 뇌경색에 걸릴 위험이 커집니다. 세 번째로는 과체중을 주의하자. 과체중의 경우 혈중 지방과 콜레스테롤 농도가 높아지면서 혈액의 흐름이 방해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혈압이 높아지기 쉽고 당뇨병에 잘 걸리며 고지혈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뇌졸중에 걸릴 확률도 함께 높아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비만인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2배에서 3배 이상 뇌졸중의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뇌졸중 예방을 위해서는 과체중을 주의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과로와 추위를 피하는 건데요. 육체적으로 무리를 하게 되면 심장박동의 이상을 초래하고 피를 굳게 만들어 뇌졸중으로 발전시키게 됩니다. 특히 누적되는 피로는 고혈압과 부정맥 등의 원인이 됩니다. 수면과 휴식이 최선의 보약입니다. 수면을 취할 때는 이불은 가볍게, 베개는 낮은 것이 좋습니다. 급작스러운 온도 변화 역시 좋지 않으므로 따뜻한 데서 추운 데로 나갈 때는 반드시 보온에 신경을 써주세요. 다섯 번째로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 변화를 주시하라. 뇌졸중은 노인들에게 많은 질환으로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는 스트레스나 과로, 흡연, 과음 등으로 인하여 40, 50대 남성에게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뇌졸중은 언제 어디서 갑자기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정기검진으로 자신의 몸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은데요. 특히 50대 이상 경우 최소 6개월에 한 번씩은 혈압과 혈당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도 수시로 체크해야 하며 200 이상일 경우 혈관의 혈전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식이요법과 운동을 통해 그 이하로 떨어뜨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운동은 규칙적으로. 규칙적인 운동은 혈압을 낮추고 비만을 예방할 뿐 아니라 스트레스를 풀어줍니다. 또한 활발한 신체 활동을 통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관의 탄력성이 증가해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요법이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3회 이상 규칙적으로 매회 30분 이상 해주는 것이 중요하며 걷기와 수영, 에어로빅 등 산소를 많이 소모하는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물론 본인의 운동 능력에 맞게 운동하는 것이 중요하며 절대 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일곱 번째, 스트레스는 그때그때 풀자. 인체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 내의 시상하부와 뇌하수체를 거쳐 여러 가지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우선 스트레스는 교감신경 부신수질축을 통하여 카테콜아민이란 교감신경 호르몬을 분비케 함으로써 심장박동수를 증가시키고 말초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높이며 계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동맥경화증에 걸릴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는 최대한 빨리 풀고 충분한 수면을 취함으로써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게 신경 써야 합니다. 근본적으로는 스트레스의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좋지만 스트레스를 아예 받지 않는 것은 불가능한 만큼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자신만의 방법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만성질환부터 치료하자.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고지혈증이나 혈관기형 등의 질환들이 뇌졸중의 위험도를 높일 수 있으므로 해당 질환을 치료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의 경우 정상인에 비해 5배, 심장질환자의 경우 2배가량 뇌졸중이 더 많이 발생하며 특히 심장질환의 경우 뇌혈관 질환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으므로 뇌졸중이 있는 경우는 심장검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당뇨병은 뇌졸중의 중요 위험인자 중 하나인 고혈압을 직간접적으로 일으키며 또 그 자체로 뇌졸중의 위험인자로 작용하는데요. 이로 인해 당뇨병 환자는 정상인에 비해 뇌졸중의 빈도가 무려 2배 정도 높습니다. 아홉 번째로는 담배를 끊자. 환자 스스로 할 수 있는 뇌졸중 예방치료 중 가장 중요한 것이 금연입니다. 일반적으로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담배를 피우지 않는 사람에 비해 뇌졸중 발생률이 두세 배 이상 높으며 하루에 피우는 흡연량이 많을수록 더 위험해집니다. 담배에 함유된 니코틴과 일산화탄소는 산소의 양을 감소시키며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또 혈관의 벽을 손상시켜 지방산이나 콜레스테롤이 달라붙기 쉽도록 만들어 혈전을 더 잘 형성시키게 됩니다. 흡연 기간이 길면 길수록 위험 정도는 더 높아지며 반대로 금연을 하게 되면 기간에 따라 위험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흡연자가 1년을 금연할 경우 뇌졸중 발생 위험도를 50% 감소시킬 수 있으며 5년 이상 금연을 하게 되면 그 위험도가 비흡연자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열 번째로는 한번 발병했던 환자는 재발 방지가 중요합니다. 뇌졸중이 이미 한번 발병했던 사람의 경우 5년 내에 4명 중 1명이 재발을 하게 되는데 특히 발병 후 첫 30일이 가장 위험하다고 합니다. 발병 경험이 있는 분들의 경우 재발하지 않도록 지속적인 약물치료 등 2차 예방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며 잘못된 생활 습관을 꼭 개선해야만 합니다. 이상으로 뇌졸중 전조 증상 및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무엇보다 뇌졸중은 초기 대처가 중요한 만큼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경우 최대한 빨리 병원으로 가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지금 바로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이 영상을 주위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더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